안녕하세요, 바둑에듀입니다. 자, 오늘 실전에서 즉시 활용하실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습인데요. 이 모습은 인공정석에서도 아주 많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백이 들여다본 장면인데요. 흑이 어떻게 두어야 되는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장면은요, 화점에 상대의 돌이 있을 때 날일자로 걸쳐가고 붙인 다음에 이 모습에서부터 시작하는데요. 백이 단수치고 나서 잇고 넘어가는 모습은 너무나 익숙한 모습입니다. 요즘에는 여기서 한 번 더 밀고 나서 백이 다른 곳을 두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늘어서 두는 수도 많이 두어졌습니다. 그 다음 흑이 밀어가고 나서 백이 들여다본 장면입니다. 이때 많은 바둑 중급자분들이 끊기면 안 되니까 바로 잇는 수를 많이 두시거든요. 이 모습은 예전에 인공지능 등장 이전에 아주 일반적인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인공지능 알파고가 등장한 이후에 이 들여다보는 수에 대해서 이제는 있는 수보다 더 좋은 수가 발견되었습니다. 바로 이 수입니다. 이렇게 뛰는 수는 인공지능이 선보인 아주 놀라운 수인데요. 백이 밀면은 이때 끊어서 응수타진을 합니다. 백이 삼 선에서 단수를 치면은 나중에 들어가는 수가 선수가 되기 때문에 백도 웬만하면 아래쪽 이 선으로 받아야 되는데요. 그 다음에 흑이 한 칸을 띄는 것이 아주 유려한 수순의 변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백이 약점을 찌르기 위해서 찌르고 나오면요, 이때 흑이 세 점을 단수치는 수가 멋진 수순이 됩니다. 백이 따내게 되면요, 세 점을 단수치는 수가 모양이 좋죠. 백도 이렇게 되면은 세 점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상변 쪽에 흑 한 점을 단수를 치고요. 흑도 늘어서 계속 압박을 하고 날일자를 탈출하면 흑이 따내서 이제 싸움이 진행이 되는데, 이것은 흑이 아주 해볼만 하죠. 그래서 이렇게 따내지 않고 네 점으로 키워서 나옵니다. 여기서 발맞춰서 두는 수가 이 느는 수가 되겠습니다. 계속 뚫으려고 하는 수는 네 점 단수가 선수가 되기 때문에 흑이 막는 수가 통하게 됩니다. 끊으면 세수 대 내수라서 백이 꼼짝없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는다면 이것은 이 선에서 백이 아주 괴로운 모습이 됩니다. 그래서 이 모양 자체로 흑이 둘만 하고요. 나중에 끊어서 둔다면 바깥쪽에서 막아가는 수를 둡니다. 이제 백도 계속 조여가야 되는데요. 이 장면까지 되면은 백이 귀 쪽에 흑 네 점을 잡기는 하였지만 잘 보시면 바깥쪽의 흑의 벽이 굉장히 두터워집니다. 이 단수까지 맞게 되면요, 나가면 씌우는 수까지 두게 되면은 외벽이 상당히 튼튼하죠. 언제든지 단수도 선수가 되고요. 만약에 그리고 따내면 오른쪽으로 단수 하나 치고 늘게 되면은 모양이 굉장히 두텁습니다. 이것은 귀의 실리보다 흑의 두터움이 더 돋보이기 때문에 인공지능이 이 수법을 의도해 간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보여드리면 들여다보았을 때 한 칸을 띄워서 두고 백이 밀면은 끊어서 두는 기민한 응수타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한 칸을 띄워서 아주 유려하고 멋진 수순을 두게 됩니다.
백도 약점을 찌르면 여기서 단수를 치고 늘게 되는 수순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나중에 백이 끊어서 두면은 흑이 맞고 네 점을 백에게 잡히지만 바깥쪽에 두터운 세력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흑이 충분히 둘만한 거죠. 바깥쪽에서 두는 단수가 다 선수가 됩니다. 너무나 튼튼하고 두터운 모양이 이루어집니다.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오늘 인공지능의 등장으로 새롭게 두어지는 정석의 변화의 한 모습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인공지능 정석을 간간히 배워보면서 실전에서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영상을 끄시기 전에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